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꽤나 많이 접하는 본문입니다. 아, 이런 죄의 명목이, 명목이 있더라고요. 구조 거부죄, 불구조죄라는 그런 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예수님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에서 착안한 법이라고 합니다. 위험에 처한 사람의 상황을 보고 그냥 지나치고 내가 최소한의 의무를 하지 않았을 때 그 사람을 처벌하는 규정, 그것을 구조거부죄, 구조불이행죄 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만약 이 위 법대로라고 한다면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대제사장, 이 제사장과 그리고 레위인은 당장의 처벌 대상이 될 겁니다. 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 율법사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시작한 이야기이지만 예수님은 이 이야기의 끝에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했던 그 사람들의 입속에서 그들의 생각을 바꾸어 놓은 대답을 듣게 하시죠. 이 사람이 이웃이 누구냐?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말할 때 선하게 그 일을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라는 대답을 스스로 이야기하면서 오늘 이 말씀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너희도 이와 같이 하라라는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통해 그와 같은 결론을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대명제와 같은 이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의 기준들을 항상 거기에 놓죠. 그리고 성경의 기준들을 거기다 놓고 어떤 것을 판단할 때 가장 우선시하는 하나의 어떤 굉장히 중요한 기준을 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의 비유의 결론은 다른 어떤 결론도 아닌 매우 명확한 결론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말씀을 듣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이 내리신 결론에 다다를 수 있을까요? 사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가장 핵심적이라고 불리울 수 있는 인물이 제사장 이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을 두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처럼 할까라는 생각을 하지만 오늘은 잠시 그 생각을 좀 내려놓고 제사장, 이 제사장이 왜 그랬을까? 제사장은 왜 그 현장을 그냥 지나쳐 갔을까라는 생각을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제사장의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입장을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되어지는 주제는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유를 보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이러이러한 사람이었어야 한다라는 안타까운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여러분 삼십일 절의 첫 단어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그런 마음이 잘 묻어 있습니다. 삼십일 절 뭐라고 되어져 있죠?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침 예수님께서 누구누구의 이웃입니까? 이야기를 시작할 때 마침 거기에 누가 지나가는 겁니까? 제사장이 지나갔더라. 이게 당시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가장 핵심되어지는 인물, 제사장이 그곳으로 지나갔으니 이 사람이 해결해 줄 거야 라는 어떤 기대감을 증폭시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이 안타깝게도 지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뒤에 누가 따라옵니까? 레위인이 따라옵니다. 레위인도 따라오는데 이 레위인도 그냥 지나갔다라고 말합니다. 이 두 사람의 이름에, 직분의 존재감에 맞지 않은 너무나도 짧은 결과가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자, 그렇다면 왜 제사장은 그냥 보고 지나가 버렸을까요? 우리가 한 번도 이 사람의 입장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히 제사장, 야, 그 사람 인간성이 좀 잘못됐어. 그래서 그냥 지나간 거야. 뭐 이렇게. 혹은 성품이 모났어. 요 정도로 우리가 결론을 내기는 조금 아쉬울 것 같고요. 오늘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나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단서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 절 하반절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한 사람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목에 이 사람이 강도 만났다는 겁니다.
어, 이스라엘의 이제 일기를 이렇게 보면 우기 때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이 유대 광야 길입니다. 광야 길이 우기 때는 비가 많이 내려서 거기가 뭐가 되냐면 와디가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물길이죠. 이렇게 S자 형태로 물길이 쭉 흐르는 그런 골짜기 같은 곳이 되어지는데, 건기가 되면 거기가 다 물이 말라서 이 도적떼들이 숨기 편한, 출몰하기 편하고 강도짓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갈 때 늘 그 길을 이용해야 하는데 그곳에서 그런 변을 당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아마 건기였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면서 강도떼를 만난 사람들이 곳곳에 뉘어져 있는 것을 최소한 한 번쯤은 거기 있는 사람들은 경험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 아유 어떻게 죽었나 보다 라는 생각을 가질 만큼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강도들이 때려서 거반 죽었다고 생각하고 버리고 간 거예요. 그러니 죽었다고 해도 무방한 사람입니다. 그러니 제사장이 볼 때 굳이 내가 도와주지 않아도 이미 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다는 거겠죠. 자, 또 한 가지 이유는 율법에 따르면 제사장은 부정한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자, 제사장들은 절대 시체를 만지면 안 돼요. 꼭 나실인들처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이해가 되는데 어, 조금 더 복잡한 문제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것은 만약, 만약 여기에 더해서 한 가지 제사장이 성전 직무를 감당하고 있던 기간이었다고 한다면 일은 더 복잡해집니다. 누가복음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나와요. 사가랴는 제사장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사가랴는 제사장이었는데 거기에 보면 사가랴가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거든요. 자, 이스라엘 유대 가운데는요, 이십사 반열의 제사장 집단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가랴가 속한 아비야 계열은 여덟 번째에 속하는 계열이었어요. 그러니까 스물네 개 중에 각 이제 이 반열별로 약 천여 명 정도의 제사장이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약 이만 명 이상의 제사장이 유대라는 나라 가운데 있는 건데, 일 년에 두 번 각 반열별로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을 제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사가랴가 제비를 뽑아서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의 평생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으로 성전에 올라가서 분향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예요. 그런데 그 추첨의 확률이 얼마큼이요? 천 대 일이에요. 천 대 일. 자기 아비야 계열이 오는 것도 이 년에 한 번이지만 천 명 중에 한 명이 제비 뽑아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자에 의하면 어, 실제 한 제사장이 평생, 자기 평생에 약 두어 차례 성전에 올라가서 분향하고 성전을 섬기는 일이 극히 드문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이라 그래서 다 성전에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자기 반열 안에서 천 명 중에 한 명이 내가 뽑혀서 만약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봉사하고 섬기는, 성전을 봉사하는 사람이 일주일이거든요. 그 기간 동안 봉사하던 중에 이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만약에 만나서 그 사람이 죽어 있는 것을 볼 때에 그를 내가 도울 수 있을까? 없을까? 만약에 내가 그 사람을 만, 만져서 내가 부정해지면 성전 봉사는 물 건너가는 거거든요. 자기, 자기 반열 안에서 이 일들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큰 낭패가 없겠죠. 어떻게 보면 이 제사장은요, 율법으로 최선을 다한 셈이죠. 그의 행동이 잘못됐다, 덮어놓고 야, 저 제사장 못났네 라고, 잘못됐네 라고 우리가 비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제사장의 입장을 한번 나눠보았습니다. 자, 어떻게 제사장 편이 좀 되시겠어요? 아, 내가 괜히 미워했어요. 미안해요. 그렇게 얘기할 만큼 제사장은 충분한 이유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결론에 우리는 다다라야 해요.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될 건가 라는 결론에 우리는 아직 가지 못했고 이 제사장도 거기에 미치지 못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좋은 제사장이지요. 율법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거룩한 종교인입니다. 그러나 거룩한 종교인은 될 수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처럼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이웃은 되지 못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이 사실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우리는 제사장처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기 위해 너무나 많은 이유들을 갖다 붙입니다. 하나님, 이래서 어려워요. 이래서 어렵습니다. 하나님, 제 이유가 합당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많은 이유들을 끌어다가 그 사람을 내가 수용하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하겠다고 지금 열변을 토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내 주장이 합리적이고 내 주장이 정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보기에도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그 주님의 결론에 다다를 수 없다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저는 이 질문에 저의 목회를 좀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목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가르치는 자로 나는 좋은 종교 지도자인가 아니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인가? 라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좋은 목회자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종교인, 좋은 신앙인을 내가 그런 믿음으로 사람들에게 불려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오늘 주님의 말씀과 같이 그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적극적으로 되기를 원하는가? 이것은 다른 문제라는 겁니다. 어, 저희 교회가 이쪽으로 이전해 온 지 이 년 좀 넘었습니다. 이곳에 이전하고 와서 우리 교회 가장 먼저 오신 분이 계세요. 이 마을 분 남자분이세요. 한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정도 되신 미혼이신, 그리고 약간 정신지체가 있으신 분입니다. 늘 교회 오실 때 어, 주님이 가득한 상태로 오세요. 거하게 취하셔가지고 오십니다. 그렇다고 뭐 해코지를 하거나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아요. 근데 뭐가 문제냐면 질문이 너무 많아요. <laughs> 질문이. 특히 설교 때 질문이 많습니다. 설교 때. 사무엘상을 저희가 수요예배 때 강의를 하거든요. 사무엘상 말씀을 나누고 그때 마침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예요. 설명할 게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물맷돌을 막 돌리는 장면을 막 설명했는데 그분이 갑자기 질문이 터져나온 거예요. 목사님! 돌을 그렇게 던지면 안 돼요. 위험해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말씀을 했어요. 이 골리앗을 던져가지고 여기 이마에 딱 박혀서 골리앗이 쓰러졌어요. 설교를 했더니 대뜸 또 질문하는 거예요. 목사님, 그렇게 돌 던지면 안 죽어요. 거기 맞으면 안 죽어요. 잘 던져야 돼요. 막 질문을 하는데 아, 너무 이 어려움, 이 설교가 안 되는 겁니다. 얼마나 처음엔 당황스럽고 힘든지.
그리고 어느 날 또 한동안 또 안 오시다가 첫째 주, 오늘같이 첫째 주에 저희가 성만찬을 하거든요. 설교가 다 끝나고 앞에 성만찬 자리에 제가 탁 내려가지고 성만찬을 이제 집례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문이 딱 열리면서 그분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이 아예 아뿔싸 생각이 들었는데 제가 떡을 딱 손에 들고 주님의 몸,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찢으신 몸입니다. 근데 그분이 앉아 계시다 갑자기 주님의 몸 하는데 벌떡 일어나서 앞으로 막 나오시는 거예요. 톡톡톡 나오더니 성찬상 위에다가 주머니에서 딱 꺼더니 보리 건빵 세 봉지하고 토종 달걀 다섯 개를 딱 올려놓고 목사님 잡숴 맛있어. <laughs> 그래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야, 이게 여러분 이게 역사적인 순간에 성찬상에 보리건빵과 그 <laughs> 계란이 생달걀이 올려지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목회하면서 이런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설교도 하기도 어렵고 예배 때 자꾸 방해되니까 아, 절대 술 드시고 오시면 안 돼요. 아, 안 먹겠대요. 그리고 예배 때 질문하지 마시고 예배 끝나고 질문하세요. 아셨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어느 때는 좀 핀잔처럼 이야기하기도 했지만 무례하지 않게 조심스럽게 부탁을 드렸어요. 그렇게 당부를 드린 뒤에 질문이 이제 잦아들고 이제 졸음이 찾아오셔서 조시다가 이제 가시는 걸로 이제 예배 땐 큰 어려움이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상황이 끝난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분이 그렇게 하는 입장을 모르는 바가 아니에요. 농사일을 하십니다. 근데 남의 농사를 돕는 거죠. 고되고 힘드니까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그러니까 술 먹지 않으면 힘들죠. 그리고 누구도 정신지체를 가진 자신의 말, 또 말을 많이 더듬으시거든요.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줄 사람이 동네에 아무도 없습니다. 일을 시키는 사람들은 늘 온갖 욕을 막 퍼부어대요. 그럼 멍청하다, 나가 죽어라 라는 말을 늘 밥 먹듯 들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에게 교회는 작은 안식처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교회 무인 카페도 가보셨지만 그 무인 카페 가서 늘 그분이 모자를 벗고 거기에서 기도를 하고 가세요. 그 기도는 어떤 거겠습니까? 기도를 배워본 적도 없으니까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고 한 열 번 정도 반복하는 기도를 하고 가세요. 가끔 와서 오늘 또 상추를, 고추를 이만큼 가져오셨습니다. 건빵이든 계란이든 유통기한이 다 지난 크림빵을 갖다 주시면서 목사님 잡숴봐, 맛있어. 유통기한이 일 년이 지났어요. 그런 것도 갖다 주시면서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트랙터를 타고 가면서 그 뒤에서 목사님 하고 손을 흔드는 그 마음을 압니다. 하지만 제 마음 가운데는 야, 이게 또 예배 시간에 또 그러면 안 되지라는 그런 목회자적 입장들이 함께 있는 거예요. 바르게 예배를 드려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생각 말입니다.
안식일에 병자를 고쳤다고 난리법석이었던 바리새인들에게 뭐 아랑곳하지 않고 주님은 생명을 우선시 하셨습니다. 하지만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기를 두려워했던, 그래서 더 좋은 종교인으로 남고 더 좋은 신앙인으로만 남고자 했던 제사장처럼 저도 그런 목회의 길을 걷고 있지 않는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옵니다. 특별히 개척교회, 작은 교회, 비전교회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론 교회에 다양한 사람들이 오는 것보다 주님, 수준에 맞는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좀 갖춰진 사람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라는 그런 악한 바램들이 마음속에 자리 잡는다는 거예요. 꼭 강도 만난 자의 이웃되기를 꺼려하고 그를 피하여 갔던 제사장이 온갖 이유를 다 대어서 나는 그의 이웃이 되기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불가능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당신이 내려놓으신 결론에 답을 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겠는가? 누가 사, 누가 그 사람이 이웃으로 살겠는가? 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말하세요. 나의 신앙의 연륜, 신학적 기준들, 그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에 있냐? 라고 주님은 오늘 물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는 정말 치열한 선교 현장 가운데 서 있습니다. 오늘도 전하고 또 복음을 전하고 또 그렇게 신앙의 여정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은 물으십니다. 내 생각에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라고 말입니다. 너는 정말 강도 만난 자를 위한 목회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너는 정말 그런 성도의 삶을 살기를 원하느냐? 라고 질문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에 분명한 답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신앙의 삶을 살길 원하십니까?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 주어진 신앙의 환경, 규모, 우리는 모두 다 다르지만 우리가 지녀야 할 예수의 정신은 동일함을 믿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이를 행하는 것이 우리가 살 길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 이것을 행하는 사람이 살리라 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다른 길이 없어요.
유일한 사명이 바로 이와 같음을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시죠. 너도 그와 같이 하라. 너도 그와 같이 하라. 여러분, 이 명령 앞에 내게 주어진 교회 공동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귀한 사역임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죽어가는 많은 생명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은 귀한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깁니다. 누가 그의 이웃이 되겠는가? 하나님, 수많은 이유와 합당한 논리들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의 명령 앞에 우리가 이 시간 답하길 원합니다. 주님, 제가 그 사람의 이웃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을 돌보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과 같이 나의 모든 환경을 뒤로하고 주님 말씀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분명한 결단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심령 가운데 깊이 새겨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